강해 설교가 듣기에 힘이 드시다고 해서 예, 설교들을 그냥 이렇게 한번 이리저리 바꿔보려고 합니다. 예, 그렇다고 해서 강해 설교를 안 하는 것이 아니고 사이사이에 <laughs> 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우리가 읽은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은 우리 그리스도인이라면 거의 누구나 암송하든지 또는 많이 알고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아, 이건 새번역 성경이다 보니까 조금 저런데요. 예, 개역개정 성경이나 개역 성경에 보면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라는 말씀으로 여러분들이 잘 암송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내비게이트 육십구 절 암송하는 그 암송 구절에도 보면 새로운 삶 첫 번째 암송 구절이 바로 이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새로운 삶 중심 되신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나오는 이 첫 번째 구절입니다. 그래서 수요일은 요 내비게이트 육십구 절을 가지고 한번 매주 이렇게 말씀을 나눠가면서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의 제목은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게 뭘까요? 피조물이라는 게 뭐죠? 피조물의 반대는 뭐예요? 피조물의 반대는 창조주입니다. 만든 사람이 있고 피조물이라는 것은 누군가에 의해서 만들어진 물건이라는 거예요. 누군가에 의해서 만들어졌다. 우리는 누군가에 의해서 만들어진 피조물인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누군가에 의해서 보니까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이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처음에 하나님으로부터 창조되어졌습니다. 그런데 창조되어진 우리의 조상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담이 생겼어요. 수렁이 생겼습니다. 도저히 건너갈 수 없는 그런 수렁이 생겼어요. 그런데 그런 와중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들을 사랑하셔서 깊은 수렁이 있긴 하지만 만날 수 있는 방법을 만들어 주셨어요. 그게 뭐냐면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희생 제물을 드리면 제사장이 대신 우리를 대신해서 희생 제물을 드리고 지성소에 들어가면 우리의 죄를 씻어주시는 그 역할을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한 번에 끝나는 거예요. 죄를 지을 때마다 희생 제물을 드려야 되고 죄를 지을 때마다 이렇게 해야만 되는 그런 상황 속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 이 땅을 창조하실 때부터 함께 하셨던 그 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왜 보내셨다고요? 하나님이 세상을 어떻게 했다? 사랑하셨다. 어떻게? 이처럼 사랑하셨다. 이처럼이 뭐예요? 자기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시기까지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아들을 보내는 것으로 끝낸 것이 아니에요. 그 아들이 우리가 죄를 지을 때마다 드려야 할 제사를 단번에 드리셨어요. 무엇을 가지고? 희생양을 가지고 드리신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가지고, 자신을 하나님 앞에 희생제물로 단번에 드림으로 인해서 우리는 더 이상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혀있던 휘장이 찢어지고 수렁텅이가 다리가 놓아지고 막혔던 담이 헐어지는 그러한 일이 생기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을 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졌다. 이 표현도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이 휘장이 우리 키가 나는 손이 무슨 우리가 샤워 커튼 빨려고 하면 손을 대갖고 이렇게 샤워 커튼 풀어서 세탁하지 않습니까? 그 정도로 짧은 게 아니에요. 높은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졌다는 것은 아래서부터 위로 찢어졌다면 누군가가 사람에 의해서 찢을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손도 닿지 않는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졌다. 하나님께서 그 휘장을 찢으시고 막혔던 담, 성소와 지성소에 막혔던 그 휘장, 담을 헐어버리시고 이제는 우리가 마음껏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다는 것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여기서 그런즉이라는 말은 예수님께서 이렇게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 나의 자를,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담을 열어주셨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다. 여러분, 우리가 옛날의 모습이 변화되었다 그러면 그냥 옛날 그대로의 모습으로 변화된 걸로 생각합니다. 우리가 천국에 가면 우리가 우리 자신들을 알 거예요. 만나면 아, 저 사람이 누군데라고 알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 모습으로 가는 게 아니에요.
거룩하게 변한 모습으로 만나게 되는 겁니다. 여기에 보니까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다. 예수님을 만나기 전 죄짓지 않고 살던 때의 모습으로 그대로 돌아온 것이 아니에요. 새롭게 변화된 것입니다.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어요. 이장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전 것은 뭘까요? 어제와 오늘이 다르다는 겁니다. 어제와 오늘이 달라요. 어제는 이미 지난 것이에요. 어제 우리가 어떤 죄를 짓고 어떤 악한 일을 행하고 어떤 일을 행했든 상관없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그 이전 것은 다 지나가 버렸어요. 보라, 새 것이 되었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예수 안에 있다면 더 이상 지난 일에 대하여서 우리는 연연해 하지 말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우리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새 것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삼 절로 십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형제들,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쫓아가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뒤에 있던 모든 것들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달려간다는 거예요. 달리기를 하는데 꼬린 지점이 앞에 있는데 뒤를 향해서 뛰는 사람이 없을 거 아닙니까? 그리고 이미 뛰어왔던 뒷부분을 돌아볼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푯대를 향하여서 달려간다라고 바울 선생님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즉 바울 선생님은 뒤에 있는 모든 것을 잊어버리고 뒤에 내가 아무리 잘했든 내가 뒤에 어떤 금송아지를 가지고 있었든 뭐했든 그거는 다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쫓아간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과거의 한 일보다 푯대를 향하여 쫓아가는 현재의 모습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내가 옛날에는 어떻게 주님을 섬겼고 내가 옛날에는 황소를 손으로 때려잡았고 이 얘기하는 사람들은 무슨 얘기예요? 지금은 옛날만큼 못하다는 것을 입으로 시인하는 거예요. 내가 왕년에 어땠는데 하는 사람은 지금은 그렇지 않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 선생님 뭐라고 말합니까? 과거의 한 일보다 푯대를 향하여 쫓아가는 현재의 모습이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지금 내 모습 이대로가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옛 것과 새 것이 합할 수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오 장 삼십팔, 삼십육 절에 보면 또 비유하여 이르시되 새 옷에서 한 조각을 찢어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옷을 찢을 뿐이요 또 새 옷에서 찢은 조각이 낡은 것에 합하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아마 우리 저기 바느질을 했던 송권사님이나 또 바느질을 옷, 뭐 양장점에서 일했던 우리 김은숙 집사님 잘 이해할 거예요. 남자들보다 여자들이 더 잘 이해할 거예요. 누가 헌 옷을 기술 고치려고 새 옷을 잘라다 붙이는 사람이 있습니까? 새 옷에 구멍이 났으면 헌 옷 안 입는 것을 잘라다 붙이는 사람은 있을는지 모르지만 새 옷을 갖다가 헌 옷에가 기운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즉 과거에 헌 것, 더러운 것, 옛날 것은 기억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 말씀 외에도 이어서 누가복음 오 장 삼십팔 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넣어야 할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과거와 현재는 같이 공존할 수 없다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즉 과거의 일은 과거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과거의 일들, 그것이 잘한 일이든 잘못한 일이든 그러한 경험들이 바탕이 되어서 우리는 현재에 충실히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그래요. 아, 나는 젊어서 잘 믿었으니까 이제는 좀 쉬어도 돼요. 예? 여러분, 이제는 좀 쉬어도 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앞에 갈 날이 더 가까웠으니까 더 열심히 달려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과거의 것은 타산지석은 됩니다. 반면 교사는 됩니다. 즉 옛날에 내가 이렇게 살아보니까 아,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다. 옛날에 내가 이렇게 살아보니까 아, 이게 좋았어. 그럼 나 이렇게 살아야지. 내가 옛날에 이렇게 예수 잘 믿고 새벽기도하고 성경 말씀 읽고 이렇게 살았을 때는 참 항상 마음속에 기쁨이 있고 성령 충만함이 있고 찬양이 흘러넘쳤었는데, 그러면 아, 지금은 그렇지 못한 거 보니까 내가 그 옛날에 그 모습이었구나. 내가 첫사랑을 회복해야지. 이런 반면교사로 세울 수, 삼을 수는 있지만 과거를 돌아보고 과거에 빠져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과거에 매이게 된다면 정말 중요한 현재를 놓칠 수 있습니다. 현재는 present, Present라고 해서 현재는 우리가 선물인 것처럼 기프트로 여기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과거는 과거로 남겨놓고 현재 예수님의 말씀으로 거듭나서 새 사람이 되는 것이 우리에게는 무엇보다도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그래서 새해가 되면 새자만 붙어 있으면 뭔가 마음가짐도 새롭게 가지려고 하고 뭔가 계획도 세우려고 하고 하는 것입니다. 현재 내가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서 과거에 행한 잘못이 용서받을 수도 있고 아니면 과거에 행한 잘한 일이 전혀 기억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아무리 과거에 잘했어도 현재에 잘못하면 과거의 것은 다 잊혀지게 되는 것입니다. 에스겔서 십팔 장 이십일 절로 이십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러나 악인이 만일 그 행한 모든 죄에서 돌이켜 떠나 내 모든 율례를 지키고 법과 의를 행하면 정녕 살고 죽지 아니할 것이다. 아무리 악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가 모든 죄에서 돌이켜서 율법을 따라 살면 정녕 살고 죽지 않을 것이다. 뿐만 아니라 이십이 절에 보면 그 범죄한 것이 하나도 기억함이 되지 아니하리니 그 행한 의로 인하여 살리라. 과거에 아무리 죄를 지었어도 현재 돌이켜서 죄를 짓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면 그는 살고 죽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십삼 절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다. 내가 어찌 악인의 죽는 것을 조금인들 기뻐하랴. 그가 돌이켜 그 길에서 떠나서 사는 것을 어찌 기뻐하지 아니하겠느냐. 악인이 돌이키는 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어 이십사 절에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만일 의인이 돌이켜 그 의에서 떠나서 범죄하고 악인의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대로 행하면 살겠느냐? 그 행한 의로운 일은 하나도 기억되지 아니하리니 그가 그 범죄한 허물과 그 죄, 지은 죄로 인하여 죽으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악인도 돌이키면 살지만 의인이 옛날에 의인이었는데 현재 돌아서면 죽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잘못 이해하고 살고 있습니다. 내가 과거에 의로운 사람이 되었다고 지금도 의로운 사람이라고 생각하면서 교회도 출석지 않고 말씀도 읽지 않고 주님 뜻대로 살지 않으면서도 나는 한번 비침을 받았으니까 나는 살았다.
그러나 성령의 비침을 받고 거역하면 그 사람은 살 길이 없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못 오해해서 한번 예수 믿으면 무조건 다 구원받은 줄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원받는다, 믿음이라는 것은 행함이 따라야 믿음이 오는 것입니다. 믿는다고 하면서도 행함이 없으면 그것은 죽은, 죽은 믿음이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새해를 맞이하는 우리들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다. 이제부터라도 새 것이 돼야지. 어제까지는 내가 죄인처럼 살았다 할지라도 이제부터 내가 돌이켜 살면 나는 죽지 않고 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이 우리에게 말씀하고자 하는 것은 아무리 악인이라도 과거에 행한 잘못을 용서받을 수 있고 의인이라도 과거에 행한 의로운 일이 전혀 기억되어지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과거에 얽매여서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성경을 읽게 해주시는 지금 우리는 하나님의 그 말씀으로 돌이키고 그 말씀대로 행하려고 노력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삶의 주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현재를 이렇게 보람되게 살아가면 내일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고 말합니다. 내일이 뭐예요? 바로 바울 선생님이 빌립보서에서 말한 푯대가 바로 내일입니다. 우리는 내일 주님 앞에 가는 거예요. 그런데 내일이 그냥 주어지는 게 아닙니다. 오늘 하루하루가 쌓여있는 것이 내일이에요. 우리가 오늘이 일월 십일일인데 일월 십이일 목요일은 내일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룻밤 자고 일어나면 그날을 내일이라고 합니까? 오늘이라고 말하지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오늘이 쌓여서 내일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지금 이 순간 우리는 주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고 말씀을 따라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아유, 오늘은 그냥 푹 쉬고 내일부터 열심히 해야지. 아유, 오늘까지는 그냥 쉬고 내일부터 성경 열심히 읽을게요. 그 다음날 되면 똑같습니다. 아, 오늘은 푹 쉬고 내일부터 읽을게요. 그러다 보면 성경 못 읽고 주님 앞에 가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항상 오늘이라는 시간 동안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해야 하고 오늘이라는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 앞에 충성된 자로 애쓰며 살아가야 합니다. 이같이 현재에 충성된 자가 반드시 미래에도 복을 누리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습니다. 보라, 새 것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새 것답게 살아야 합니다. 새 것 되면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새 차 사면요, 안 하던 청소도 자주 합니다. 그리고 지나가다도 뭐가 묻으면 어, 이게 왜 묻었지 하고 열심히 닦기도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새 것이 좋기 때문입니다. 근데 우리는요, 날마다 새롭다는 거예요. 날마다 새 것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새 것 된 우리들이 거기에 무엇을 묻히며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아니죠. 깨끗하게 빈 그릇을 만들고 그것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득 담아서 우리가 충성된 자로 살아갈 때 우리의 미래에는 놀라운 하나님의 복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도 하나님의 복을 누릴 수 있지만 주님 앞에 가면 주님께서 우리를 끌어안고, 하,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이 땅에서 참 수고했다. 이제 내 옆에서 쉬어라라고 하는 주의 음성을 듣게 될 줄로 믿습니다.